안녕하세요. 운송업 허가증 양도양수나 차량 명의 이전, 번호판 이전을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은 그 과정에서 꼭 필요한 서류 기본증명서 발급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증명서란 본인의 출생, 국적, 개명, 성별 등 신분과 관련된 주요 변동사항이 기록된 공식 서류입니다. 운송업 관련 행정 절차를 진행할 때 이 서류는 필수로 요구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두면 정말 편리합니다. 요즘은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집에서 1분 만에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럼 인터넷으로 발급받는 방법부터 볼까요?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전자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을 입력하고 접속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증명서 발급 기본증명서 메뉴를 클릭합니다. 위 약관에 동의한다는 체크를 해주세요. 성명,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추가 정보 확인을 해주세요. 이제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카카오, 패스, 금융인증서 모두 가능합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가족관계 등록부 열람 발급 신청 화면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선택합니다. 모두 선택한 뒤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끝입니다. 잠시 후 PDF 미리 보기 화면이 열리면 상단의 인쇄 버튼을 눌러 출력하시면 정식 기본 증명서가 발급됩니다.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창구에서 직접 발급받는 방법입니다. 가까운 시청, 구청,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민원 창구에 기본증명서 발급하러 왔어요라고 말씀해 주세요. 신분증을 제시하면 담당자가 바로 조회 후 발급해드립니다. 운송업 서류용이라면 상세증명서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수수료는 한 통당 1,000원이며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발급 가능합니다. 그리고 번외로 프린터가 없거나 가까운 곳에서 바로 뽑고 싶을 땐 무인민원 발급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시청, 구청, 주민센터, 지하철역 등에 설치되어 있으며 대부분 06시부터 23시까지, 일부는 24시간 운영합니다. 화면에서 법원 가족관계 등록부 기본증명서를 선택하고 신분증을 스캔하면 바로 출력됩니다. 수수료는 단 500원입니다. 요약하자면 집에서는 인터넷 발급, 현장에서는 주민센터 방문, 급할 땐 무인 민원 발급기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발급 가능합니다. 운송업 서류 준비의 첫 단계, 기본증명서 발급은 이제 정말 간단해졌습니다. 운송업 서류 준비, 디젤 트럭이 함께합니다. 정확하고 빠른 상담으로 허가증 양도양수까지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